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산 임플란트 일 호 브랜드 코웰메디 모델 이경영입니다.
임현태 선배님과의 촬영이 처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선배님이랑 호흡을 맞춘 적이 있어서, 근데 항상 촬영할 때마다 선배님이 편하게 하라고 그냥 이렇게 많이 독려를 해주셔서 이번 촬영도 자연스럽게 또 선배님한테 많이 배워갈 것 같습니다.
임현태 배우 어머니께서 저를 너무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본의 아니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부모님께 어떤 치과를 알아봐 드려야 하나, 어떤 제품을 추천해 드려야 하나 고민스러웠어요. 근데 저는 역사가 깊은 곳이 제품력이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코웰메디는 무려 삼십 년이 넘는 임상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대한민국 일 호라는 타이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타이틀이 아니죠. 최초라는 수식어는 잊혀지거나 영원히 기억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영원히 기억될 수 있는 그런 타이틀을 가진 코웰메디 임플란트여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잘했죠. 어떤 걸로 할 거니?
코웰메디죠.
당연히 코웰메디를 해야지.
<laughs>
응.